당신은 언제부터 혼자가 두려워졌나요? 문득 식탁에 혼자 앉아있는 자신이 낯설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1인 가구는 전체 가구의 33.4%를 차지하고 있으며 50대 이상의 1인 가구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서울시와 통계개발원의 연구에 따르면 1인 가구의 45%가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서양 철학자 에피쿠로스와 함께 홀로 있는 시간을 인생의 가장 풍요로운 순간으로 만드는 방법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오늘의 지혜를 정리하는 퀴즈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얼마 전 우연히 만난 30년 지기 친구 경숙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남편과 사별하고 자녀들도 모두 독립하면서 처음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갖게 된 경숙 씨는 깊은 외로움에 빠졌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텅 빈 집에서 혼자 밥을 먹는 것이 너무 힘들어 식사를 거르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잠자리에 들 때면 더욱 외로워져서 잠들기 전까지 텔레비전을 틀어놓았다고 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진의 발표에 따르면 외로움은 하루 15개비의 담배를 피우는 것과 같은 수준으로 건강에 해롭다고 합니다. 하지만 에피쿠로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홀로 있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자신의 가장 좋은 친구를 만나지 못한 것이다. 에피쿠로스는 진정한 행복이란 마음의 평화에서 온다고 했습니다. 그는 아테네 교회의 작은 정원을 가꾸며 제자들과 함께 소박한 삶을 살았습니다. 에피쿠로스는 행복한 삶의 세 가지 조건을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는 좋은 친구입니다. 둘째는 자유로운 마음입니다. 셋째는 사색하는 시간입니다. 현대 심리학 연구에서도 고독의 시간을 잘 보내는 사람들이 더 창의적이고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버지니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15분 이상 혼자만의 시간을 가진 사람들의 스트레스 호르몬이 23% 감소했다고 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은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성장시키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최근 만난 심리 상담가 박현주 선생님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자신의 감정을 돌아보고 진정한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늘 타인의 시선과 평가에 얽매여 살아갑니다. 하지만 홀로 있는 시간만큼은 온전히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72세의 김옥순 할머니는 매주 토요일 혼자만의 데이트를 즐깁니다. 미술관도 가고 공원도 산책하고 때로는 혼자 영화를 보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혼자 카페에 가는 것조차 어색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혼자만의 여유를 즐기는 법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가족들과 만날 때 더 풍성한 이야기가 쌓이고 관계가 더욱 깊어졌다고 합니다. 에피쿠로스는 진정한 우정은 혼자 있을 수 있는 능력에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자신과 좋은 친구가 되는 법을 배우면 타인과의 관계도 더욱 건강해집니다. 영국의 한 연구에서는 혼자만의 취미를 가진 사람들의 대인관계 만족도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45% 높게 나타났습니다. 에피쿠로스는 행복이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순간에 있다고 했습니다. 서울대학교 노년학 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혼자만의 취미 생활을 가진 노인의 우울증 발병률이 절반 이상 낮다고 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풍요롭게 만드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루 중 가장 기분 좋은 시간을 자신을 위해 비워두세요. 둘째, 그 시간에는 어떤 방해도 받지 않겠다고 결심하세요. 셋째, 오감을 깨우는 활동을 시작해보세요. 창가에 앉아 차 한 잔을 마시며 지나가는 구름을 바라보는 것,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것, 직접 기른 화초의 새싹을 발견하는 것. 넷째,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기록해보세요. 다섯째, 새로운 취미에 도전해보세요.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홀로서기에 익숙해질수록 오히려 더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지역문화센터에서 만난 이영우 씨는 퇴직 후 혼자만의 시간을 두려워했지만 지금은 매주 목공 수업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망치질도 제대로 못했지만 이제는 직접 만든 작품을 이웃과 나누는 재미에 푹 빠졌다고 합니다. 혼자 시작한 취미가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다리가 된 것입니다. 에피쿠로스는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운 사람은 결코 혼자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진정한 홀로서기는 고립이 아닌 성장의 과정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우리는 더 단단한 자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로움은 때로는 축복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혼자인 시간은 결코 외로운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풍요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일본의 한 100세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과 좋은 친구가 되는 것이라고. 그 친구와 평생을 함께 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자, 그럼 오늘의 지혜를 더 잘 기억하실 수 있도록 간단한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천천히 생각하며 함께 풀어보실까요? 첫 번째 퀴즈입니다. 에피쿠로스가 말하는 진정한 행복의 근원은 무엇일까요? 1번 물질적 풍요, 2번 마음의 평화, 3번 사회적 성공. 정답은 2번 마음의 평화입니다. 에피쿠로스는 진정한 행복이 외적인 조건이 아닌 마음의 평화에서 온다고 가르쳤습니다. 두 번째 퀴즈입니다. 다음 중 홀로 있는 시간의 긍정적 효과가 아닌 것은 1번 창의성 향상, 2번 관계의 질 향상, 3번 경쟁력 강화. 정답은 3번 경쟁력 강화입니다. 홀로 있는 시간은 경쟁보다는 자아성찰과 내면의 평화를 위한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홀로 계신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추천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깊이 있는 철학자의 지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